2026년 병오년 트로트 스타 운세 순위가 이렇게 뒤바뀔 수 있을까? 병오년 누가 진정으로 대박을 터뜨릴 주인공이 될까? 2026년 붉은 말의 해 트로트 스타들의 운세 순위가 이렇게까지 뒤바뀔 수 있을까요? 병오년 누가 진짜 대박을 터뜨릴 주인공이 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에 단 세 번 온다는 그 기회 혹시 이미 두 번을 흘려보낸 건 아닐까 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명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회는 때로는 사람을 바꿔서, 때로는 무대를 바꿔서, 때로는 타는 말의 색깔을 바꿔서 다시 우리를 찾아온다고요. 바로 다가오는 2026년 60년 만에 돌아오는 붉은 말의 해 병오년이 그렇습니다. 하늘 위에는 타오르는 강력한 태양이 이글거리고 땅 위에서는 지치지 않는 붉은 적토마가 먼지를 일으키며 질주하는 형국. 이 강력한 불의 기운을 누가 움켜쥐느냐에 따라 내년 트로트 판도는 말 그대로 통째로 뒤집힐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병오년의 불기운을 정면으로 맞이할 트로트 스타들, 그 중에서도 운세가 폭발적으로 치솟는 톱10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닙니다. 사주명리학과 관상을 살피고 오행의 흐름과 내년의 천간지지 기운을 입체적이고 심도 깊게 분석해본 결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더 소름 돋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막연히 느꼈던 그 가수의 이미지, 무대에서 풍겨나오던 그 에너지가 명리학의 언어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2026년 붉은 말의 해 트로트 스타 운세 순위가 도대체 어떻게 뒤집히는지, 그리고 진짜 대박은 누구에게 찾아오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순위라는 숫자에 너무 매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 톱10 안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보통 운이 아니라는 명확한 증거니까요. 중요한 것은 누가 더 많은 돈을 벌까가 아니라 누가 자신의 타고난 운을 가장 잘 쓸까입니다. 병오년의 불은 그릇이 이미 준비된 사람에게만 선물처럼 내려앉는 법입니다. 10위 물이 불을 만나 수증기로 솟아오르는 도약의 주인공 박지현. 우리가 아는 가수 박지현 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파워풀한 고음, 그리고 웃을 때 반달처럼 예쁘게 접히는 눈. 관상학에서는 이 눈을 그냥 예쁘다고 끝내지 않습니다. 사람을 홀리는 눈, 보는 이의 마음을 스르르 녹여버리는 도화안이라고 부릅니다. 노래 한 소절만 넘어가면 안티마저도 댓글창에서 슬쩍 마음을 고백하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매력을 지닌 눈입니다. 사주로 보면 박지현 씨는 물의 기운이 매우 강한 사람입니다. 맑고 시원한 물 흐르면서 생명을 살리는 물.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강력한 불의 해입니다. 흔히들 물과 불은 서로 상극이라고만 말하지만 명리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정한 조건이 갖춰졌을 때 물과 불은 서로를 죽이지 않고 서로를 끌어올려 강력한 수증기로 변한다고, 이걸 수화기제라고 부릅니다. 내년 박지현 씨의 운이 딱 그렇습니다. 물 같은 목소리와 붉은 말의 해가 만나 공연장 위에서 뜨거운 수증기처럼 폭발하는 한 해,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의 눈동자에 물기가 맺히고 방송이 끝난 뒤에는 검색어 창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수증기 같은 도약에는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너무 빨리 끓어오르면 금세 식어버린다는 것. 그래서 건강운이 중요합니다. 관절, 발목, 인대 등 무대 위에서 과열되다 보면 순간 삐끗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2026년 박지현 씨가 정말 큰 대박을 치려면 무대 밖에서의 충분한 휴식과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마린 블루처럼 깊은 파란색 의상과 소품이 물의 기운을 안정시키고 동시에 불기운의 과열을 막아줄 것입니다. 팬들이 이 색을 맞춰 입고 공연장을 채운다면 그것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행운 부적이 될 것입니다. 9위 흙을 적시는 불 묵직한 황소의 발걸음 진해성. 가수 진해성 씨를 떠올리면 저절로 뚝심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관상에서도 그게 그대로 드러납니다. 넓고 묵직한 하관, 단단하게 잡힌 두툼한 귓불, 이건 그냥 훈훈한 미남의 범주가 아닙니다. 오래 쌓이는 재물 그리고 굳건한 명예를 상징하는 흙 계열의 상입니다. 사주 명식으로 보면 진해성 씨는 흙 그중에서도 깊고 넓게 깔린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의 해가 다가오면 어떻게 될까요? 불은 타고 나면 재가 됩니다. 그 재는 다시 흙을 비옥하게 만들지요. 이것을 화생토라고 합니다. 2026년 병오년의 불은 진해성 씨라는 대지를 태워 없애는 불이 아니라 그 위를 한번 휩쓸고 지나가며 더 비옥한 농토로 바꿔놓는 불입니다. 그동안 씨를 뿌려도 잘 보이지 않던 농사가 드디어 새싹을 키우고 쑥쑥 올라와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해라는 뜻입니다. 내년 진해성 씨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내가 앞장설 때 들어오는 돈입니다. 리더의 자리, 메인 무대 공동 프로젝트에서도 이름이 맨 앞에 올라가는 포지션, 두툼한 귓불은 관상학에서 리더의 귀라고 부릅니다. 누군가의 뒤를 따라가는 순간 그 귀는 잠시 졸게 됩니다. 반대로 두려움을 이기고 제일 앞에 섰을 때 불기운은 곧장 진해성 씨의 흙을 향해 쏟아져 내립니다. 건강운은 한 가지를 경고합니다. 소처럼 묵묵히 일하는 사람은 쓰러질 때도 소리 없이 쓰러진다고요. 목과 성대 내년에는 더 많은 무대가 들어오겠지만 그만큼 더 많이 관리해야 할 부분입니다. 꿀, 대추차, 따뜻한 물 사소해 보여도 이것이 내년 재물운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 황금색이나 노란색 포인트가 강한 무대 의상과 조명은 진해성 씨의 흙에 빛나는 황금을 섞어 넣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8위 불 속에서 더 빛나는 다이아몬드 손태진. 가수 손태진 씨는 관상부터가 다릅니다. 넓게 트인 이마, 곧게 뻗은 콧대, 도톰하고 붉은 입술, 이건 단순한 귀공자 비주얼이 아니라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초년보다 중년 만년으로 갈수록 더욱더 빛을 발하는 상입니다. 사주로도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 그러나 이 금은 아직 가공되지 않은 원석에 가깝습니다. 그동안 탄탄한 실력에 비해 조금 아쉽다 느껴졌던 노출, 애매하게 묶여있던 기회들, 이것들은 어쩌면 2026년을 위한 예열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금은 불을 만나야 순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활연진금이라고 부릅니다. 불이 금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불순물을 태워 없애고 진짜 광택만 남기는 과정. 병오년의 불기운이 손태진 씨에게 들어오면 그동안 원석처럼 숨어있던 재능과 매력이 본격적으로 세상 밖으로 드러납니다. 단단한 성악 발성과 감미로운 트로트 감성이 하나로 녹아들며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까지 시선을 빼앗는 시점이 바로 2026년입니다. 도톰한 입술은 관상학에서 말과 노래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에게서 자주 발견됩니다. 입을 열 때마다 복이 들어오는 상말 한마디가 계약이 되고 노래 한 소절이 브랜드가 되는 상입니다. 다만 완벽주의자는 늘 속을 태웁니다. 소화기 계열 위장. 내년 손태진 씨가 장기전으로 가려면 이 부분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 늦은 식사, 불규칙한 생활 패턴을 조금만 정리해도 병오년의 불기운은 위를 태우는 대신 명예를 굽는 화로가 되어 줄 것입니다. 네이비와 골드 컬러는 손태진 씨의 품격을 더해줄 뿐 아니라 금의 기운을 더 고급스럽게 끌어올리는 상징적인 색입니다. 7위 앉아서도 공이 들어오는 귀족 운세 장민호. 가수 장민호 씨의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슴을 떠올리게 됩니다. 촉촉하게 젖은 맑은 눈동자, 빛을 머금은 듯한 눈매. 관상가는 이 눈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성품이 어질고 귀티가 흐르는 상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주인의 눈이라고. 사주 흐름을 보면 2026년 장민호 씨에게는 관운과 인성이 만나 서로 상승하는 관인 상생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쉽게 말해 내가 직접 발로 뛰지 않아도 주변에서 나를 떠받쳐 올리는 형국입니다. 과거에는 몸으로 뛰어야 했고 무대를 위해 몸을 갈아 넣기도 했지만 이제는 말 그대로 앉아서 지시해도 공이 나에게 돌아오는 구조가 형성되는 해입니다. 이쯤 되면 운세가 아니라 시스템이 바뀐다라고 표현해야 할 정도입니다. 웃을 때 눈가에 잡히는 주름, 흔히들 그저 세월의 흔적이라고 치부하지만 관상에서는 이 주름을 통해 사람이 모이는지 돈이 모이는지 읽습니다. 장민호 씨의 눈과 주름은 사람과 재물이 함께 고이는 인덕의 주름입니다. 만약 이 주름을 없애겠다고 시술을 강행한다면 인덕을 깎아낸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의 세월을 사랑할 때 병오년의 불기운은 그 주름 사이사이에 금빛 서광을 비춰줄 것입니다. 다만 신경을 많이 쓰는 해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 프로젝트, 예능, 콘서트, 후배들까지 챙기다 보면 머리가 과열되고 편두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머리를 맑게 하는 차 산책, 규칙적인 깊은 잠, 이런 사소한 루틴이 내년 장민호 씨의 대박 운을 지탱해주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 됩니다. 화이트와 민트색은 깨끗한 이미지를 배가시키고 동시에 팬들에게도 힐링의 코드를 선물해줘 행운의 색입니다. 6위 태양을 마주한 푸른 나무 정동원.
가수 정동원 군을 떠올리면 아직도 성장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 성장이 단지 나이와 경력의 성장이 아니라는 것을 사주는 이미 오래전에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정동원 군의 사주에는 푸르게 뻗어나가는 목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태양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강력한 태양의 해입니다. 뜨거운 태양의 불과 푸른 나무가 만나면 목화통명이라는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머리가 비상해지고 예술적 감각이 폭발하는 시점. 내년 정동원 군은 단순한 천재 신동이 아니라 저건 조금 다른 차원의 재능이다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음악, 예능, 연기 어떤 분야로 가지를 뻗더라도 성장 속도와 퀄리티가 경쟁자들과 비교가 안 되는 형태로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짙고 선명한 눈썹은 관상학에서 형제운 주변에서 나를 돕는 사람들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미 국내 팬덤은 단단하지만 내년에는 해외 팬들까지 우리 동원이를 위해 내가 뭘 할 수 있지 하고 스스로 움직이는 흐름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다만 나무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물입니다. 수면 부족, 피부 건조, 과로는 정동원 군의 목 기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잠이 곧 재능의 비료입니다. 싱그러운 초록색은 정동원 군의 성장 에너지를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드는 색입니다. 무대 의상, 앨범 콘셉트, 팬들의 응원 색상으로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5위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한 역마의 신 박서진. 가수 박서진 씨는 원래부터 역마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역마살 여기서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연예인에게 역마는 곳, 이동 스케줄, 공연 그리고 돈입니다. 돌아다닐수록 이동할수록 더 많은 곳에서 이름을 알리고 돈을 벌 수 있는 별. 그런데 2026년 병오년에는 이 역마가 하나 더 들어옵니다. 쌍역마 엔진이 하나에서 둘로 늘어나는 셈입니다. 그동안 주로 국내 위주의 활동이었다면 내년에는 일본, 동남아, 더 넓게는 해외 투어와 현지 방송까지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운이 열립니다. 장구를 어깨에 메고 무대를 휘젓는 그 에너지가 이제는 국경이라는 벽을 가볍게 뛰어넘는 시점입니다. 웃을 때 반짝이는 고른 치아는 끈기와 체력을 상징합니다. 어느 무대에서든 끝까지 힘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개의 엔진은 연료가 부족하면 금세 과열되고 맙니다. 무릎, 허리, 관절 이 부분이 내년에는 가장 중요한 관리 포인트입니다. 뼈와 관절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박서진 씨의 롱런 전략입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는 박서진 씨의 역마 기운과 가장 잘 어울리는 색입니다. 공연장에 붉은 응원봉, 붉은 피켓, 붉은 응원복이 넘실댄다면 그것만으로도 병오년의 불을 제대로 부르는 거대한 제단이 되는 셈입니다. 4위 불길을 타고 수직 상승하는 염상격의 주인공 영탁.
가수 영탁 씨를 보면 에너지라는 단어가 진짜 사람으로 태어나면 이런 모습일까 싶을 정도입니다. 병오년은 불의 해인데 영탁 씨 본인도 이미 뜨거운 불을 품고 있는 사주입니다. 보통 불이 너무 많으면 탈이 나기 쉽다고 걱정하지만 그릇이 큰 사람에게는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그 불이 하나의 엄청난 추진력으로 바뀌어 위로 치솟습니다. 이것을 염상격이라고 합니다. 염상격은 불길이 하늘을 향해 곧장 뻗어 올라가는 형상입니다. 인기가 수직 상승하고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짧은 기간 안에 연달아 터져나오는 운세입니다. 2026년 영탁 씨는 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일, 기획했던 프로젝트, 직접 손을 대고 싶었던 기획사, 공연 브랜드와의 협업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밀어붙일수록 대박의 폭이 더 커집니다. 관상에서 살짝 솟아오른 광대뼈는 추진력과 대중성을 함께 상징합니다. 이런 얼굴은 한번 마음먹고 나아가기 시작하면 웬만한 장애물은 기세에 눌려 스스로 비켜나게 됩니다. 다만 심장과 혈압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불기운이 너무 강할 때는 흥분과 긴장이 겹치면서 심장이 빨리 뛰고 피가 위로만 쏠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명상, 호흡, 규칙적인 운동 이런 것들이 염상격의 불을 위험한 화재가 아닌 화려한 불꽃놀이로 바꿔줄 것입니다. 코발트 블루는 영탁 씨의 뜨거운 열정을 세련되게 감싸주는 색입니다. 무대 조명과 의상에서 이 색이 자주 쓰인다면 그 자체로 2026년의 시그니처가 될 것입니다. 3위 17년 임고 끝에 도화가 폭발하는 피닉스 김용빈. 자, 이제부터는 정말 숨을 고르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3위는 17년의 긴 시간을 묵묵히 견뎌온 피닉스 김용빈 씨입니다. 사주를 들여다보면 김용빈 씨에게는 원래부터 도화살이 숨어 있었습니다. 도화살이라고 하면 흔히들 연애운만 떠올리지만 트로트 가수에게 도화는 곧 대중의 사랑, 압도적인 흡인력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 도화에 아직 불이 본격적으로 붙지 않았다는 것, 약간의 인기 아는 사람만 아는 보석 같은 느낌으로만 머물러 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에 불은 이 도화에 본격적으로 불을 붙이는 해입니다. 그동안 흙 속에 묻혀있던 씨앗이 아니라 이미 싹이 트고 있었지만 꽃을 피우지 못했던 나무의 꽃이 한꺼번에 만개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내년 김용빈 씨에게 일어날 일이 정확히 그렇습니다. 신동 시절의 인기는 예고편에 불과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남녀노소가 동시에 이름에 꽂히는 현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큽니다. 불꽃 오뚝하며 살짝 올라간 입꼬리는 만년 대기만성을 상징하는 관상입니다. 늦게 피지만 한번 피면 향기가 멀리 아주 오래가는 꽃. 17년이라는 시간은 이 꽃을 위해 흙을 다지고 비료를 채워넣는 준비 과정이었을 뿐입니다. 다만 목소리가 곧 재산인 사람에게 병오년의 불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 기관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목을 지키는 것이 곧 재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도화꽃을 닮은 분홍색과 화이트는 김용빈 씨의 도화운을 극대화시키는 색입니다. 팬들이 이 색깔로 공연장을 물들이는 날 그 무대는 아마 2026년 트로트 역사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2위 걸어다니는 대기업 말이 곧 돈이 되는 식신생재의 사나이 이찬원. 2위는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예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예상보다도 더 강력합니다. 바로 가수 이찬원 씨입니다. 이찬원 씨의 사주는 타고난 언변 총명함 그리고 재물을 함께 끌고 들어오는 식신생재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식신은 내 안의 재능말 아이디어, 표현력입니다. 재성은 돈, 이 식신이 재성을 낳는다는 것은 입을 열면 돈이 된다는 뜻입니다. 방송에서 한마디를 던졌는데 그게 밈이 되고 그 밈 덕분에 프로그램이 뜨고 브랜드가 움직이고 출연료가 오르는 구조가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2026년 병오년에는 이 재물, 창고에 붉은 깃발이 꽂힙니다. 단순히 많이 번다는 차원을 넘어서 걸어들인 돈을 지키는 힘까지 더해지는 때입니다. 투자계약, 재계약, 브랜드 론칭 이런 키워드들이 내년 이찬원 씨 주변을 떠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둥글고 모나지 않은 얼굴형은 사람들 사이에서 부드럽게 스며드는 원만상의 전형입니다. 흑백이 분명한 눈동자는 총명함과 재물복을 동시에 타고난 눈입니다. 하지만 창고가 가득 차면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케줄이 빽빽해지고 이동이 많아지면 제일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은 위장입니다. 끼니를 거르지 않는 것, 너무 늦은 시간의 과식과 자극적인 음식만 피하는 것, 이 단순한 관리가 내년 이찬원 씨의 재물운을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베이지, 브라운 계열의 차분한 색은 부자의 색입니다. 안정감, 신뢰, 단단함을 상징하는 이 색들이 내년 이찬원 씨의 브랜드 이미지와 딱 맞아 떨어질 것입니다. 1위 하늘에 떠있는 단 하나의 태양 제왕의 상 임영웅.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늘에는 태양이 한 개뿐이라고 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2026년 병오년은 가장 강력한 양의 기운, 가장 뜨거운 태양이 하늘 한가운데 떠있는 해입니다. 그리고 그 태양과 완벽하게 맞물리는 사주를 가진 트로트 스타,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 씨의 사주는 흔치 않은 제왕의 기운을 띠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흉한 일을 피해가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레 덕을 베풀며 그 덕이 다시 자신의 길을 넓혀주는 구조입니다. 관상가들은 임영웅 씨의 얼굴을 보면서 하나같이 감탄합니다. 눈썹과 눈 사이가 넓고 깨끗하며 눈빛이 강한데도 부드럽고 차갑지 않습니다. 이건 사람 위에 사람으로 군림하는 폭군의 눈이 아니라 사람들 위에서 있으면서도 그들을 품어주는 왕의 눈입니다. 26년 병오년의 불기운은 거친 적토마처럼 날뛰지만 임영웅 씨의 사주에서는 이 적토마가 주인을 만난 형국을 이룹니다. 제멋대로 질주하던 에너지가 고삐를 잡은 주인과 완벽하게 호흡을 맞추며 가장 효율적인 길로 가장 아름다운 속도로 달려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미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명리학적으로 봤을 때 2026년은 진짜 꼭대기에 오르는 해입니다. 물론 태양에게도 그림자는 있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사람일수록 스스로를 몰아붙이다 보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잠이 얕아지고 필요 이상의 걱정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신경성 피로 번아웃 이 두 가지를 피하는 것이 내년 임영웅 씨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가끔은 완벽을 내려놓고 쉬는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이 태양에게는 구름 뒤에 잠시 숨는 휴식이고 다시 더 밝게 떠오르기 위한 준비입니다. 하늘색은 임영웅 씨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이자 병오년의 태양과 가장 잘 조화를 이루는 색입니다. 팬들이 하늘색 물결을 더 넓게, 더 크게, 더 높이 펼칠수록 병오년의 태양은 그 위에 빛을 쏟아붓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2026년 붉은 말의 해 트로트 스타 운세 톱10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라 각자의 타고난 기운과 내년의 불기운이 어떻게 만나서 어떤 불꽃을 터뜨릴지 그것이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처럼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요. 혹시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의 이름이 여기 있었다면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 이렇게 한번 외쳐보세요. 우리 가수 2026년 대박난다. 그리고 그 옆에 조용히 덧붙여 보세요. 나도 대박난다. 명리학에서는 좋은 말을 할수록 그 말이 기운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고 말합니다. 댓글창에 적는 한 줄, 속으로 중얼거리는 한마디가 내년의 흐름을 실제로 바꿔버릴지도 모릅니다. 2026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 누가 진짜 대박날까? 답은 어쩌면 이미 정해져 있을지 모릅니다.